영어 영문학과 육 년 전공자 강성호 영어 선생님의 영어 수업 바로 지금 시작합니다.
Hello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원고등학교 영어 담당 지도교사 강성호 영어 선생님입니다. 수능특강 영어 듣기 오늘의 수업 진도는 제일 강 목적입니다. 일 다시 일 번입니다. 다음을 듣고 남자가 하는 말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화면을 멈추고 들은 내용을 확인해보세요. 이글 일 다시 일의 소재는 아파트 방역소독 실시 안내입니다. 남자는 내일 오전에 아파트 단지 주변 정기 해충 방제를 위한 방역 소독을 시행할 것이라고 말하면서 해당 시간에는 문과 창문을 닫을 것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남자가 하는 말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삼 번 아파트 방역 소독 실시를 안내하려고입니다. 따라서 일 다시 일의 정답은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일 다시 이 번입니다. 다음을 듣고 여자가 하는 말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화면을 멈추고 들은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이글 일 다시 이의 소재는 과학실험실 학생 도우미 모집 공지입니다. 여자는 시간제로 일할 과학실험실 학생 도우미를 찾고 있다고 하면서 주로 해야 하는 일과 요일별 일하는 시간과 주어지는 혜택에 대해 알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자가 하는 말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사 번 실험실 학생 도우미 모집을 공지하려고입니다. 따라서 일 다시 이 번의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일 다시 삼 번입니다. 다음을 듣고 남자가 하는 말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화면을 멈추고 들은 내용을 확인해보세요. 이글 일 다시 삼의 소재는 낚시 채널 방송 내용 소개입니다. 남자는 자신의 채널에서 시청자들에게 오늘 호수 한가운데로 배를 타고 가서 구독자 세 명과 함께 낚시하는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남자가 하는 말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오 번 낚시 채널에서 방송할 내용을 소개하려고입니다. 따라서 일 다시 삼의 정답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일 다시 사 번입니다. 다음을 듣고 여자가 하는 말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화면을 멈추고 들은 내용을 확인해보세요.
이글 일 다시 사의 소재는 건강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여자는 학교에서 학생들을 위해 기획한 건강교육 프로그램에서 지역 의사와 간호사들이 유용한 의료 및 건강 정보를 주는 특강을 할 것이라고 소개하면서 가능한 한 많은 학생들이 이 프로그램을 신청할 것을 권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자가 하는 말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사 번 건강교육 프로그램을 신청할 것을 권유하려고입니다. 따라서 일 다시 사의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일 다시 오 번입니다. 다음을 듣고 남자가 하는 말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화면을 멈추고 들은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이글 일 다시 오의 소재는 체육관 개관식입니다. 남자는 체육관 개관식 행사를 가능한 한 특별하게 만들기 위한 아이디어를 요청하고 있으므로 남자가 하는 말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오 번 체육관 개관식 행사 방법에 대한 아이디어를 요청하려고 합니다. 따라서 일 다시 오의 정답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일 다시 육 번입니다. 다음을 듣고 여자가 하는 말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화면을 멈추고 들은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이글 일 다시 육의 소재는 마라톤 대회로 인한 도로 통행 변경 공지입니다. 여자는 리치몬드 마라톤이 진행될 때 마라톤 경로에 따라 몇 개의 도로가 폐쇄되어 도로 통행이 변경될 것임을 알리고 있으므로 여자가 하는 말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오 번 마라톤 대회로 인한 도로 통행 변경을 공지하려고입니다. 따라서 일 다시 육의 정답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기한 내에 출석 인증을 완료해주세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Hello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원고등학교 영어 담당 지도교사 강성호 영어선생님입니다. 수능특강 영어듣기 오늘의 수업 진도는 제이 강 의견입니다. 이 다시 일 번입니다. 대화를 듣고 여자의 의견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화면을 멈추고 들은 내용을 확인해보세요. 이글 이 다시 일의 소재는 온라인상의 건강정보입니다. 여자는 온라인상의 어떤 정보는 믿을만하지 않을 수도 있다면서 온라인상의 건강정보를 읽을 때 출처를 먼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자 의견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사 번 온라인상의 건강정보를 읽을 때 출처를 먼저 확인해야 한다입니다. 따라서 이 다시 일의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다시 이 번입니다. 대화를 듣고 남자 의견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화면을 멈추고 들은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이 글 이 다시 이의 소재는 심야 스마트폰 사용입니다. 남자는 여자에게 딸의 스마트폰을 침대로부터 떨어진 곳에 두면 심야 스마트폰 사용을 줄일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남자 의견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오 번 스마트폰을 잠자리에서 안 보이는 곳에 두어야 한다입니다. 따라서 이 다시 이의 정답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다시 삼 번입니다. 대화를 듣고 여자 의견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화면을 멈추고 들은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이 글 이 다시 삼의 소재는 식물 재배에 이용한 채소 삶은 물입니다. 식물을 키우는데 조언을 해달라는 남자에게 여자는 채소를 삶는지 물으면서 채소를 삶고 남은 물을 식물에게 주면 그 물 안에 채소의 영양분이 들어있어서 식물에 천연의 영양분을 공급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자 의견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사 번 채소 삶고 남은 물은 식물 재배에 유익하게 사용될 수 있다입니다. 따라서 이 다시 삼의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다시 사 번입니다. 대화를 듣고 남자 의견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화면을 멈추고 들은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이 글 이 다시 사의 소재는 산림욕이 창의력 향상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남자는 여자에게 산림욕 산책을 하러 가자고 제안하면서 산림욕이 기분을 전환하고 새로운 생각을 떠올리도록 도우며 마음을 진정시켜서 창의력을 고취시킨다고 언급하고 연구 내용을 이용해 산림욕을 하는 사람들이 문제 해결에 훨씬 더 창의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남자의 의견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일 번 산림욕이 창의력 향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입니다. 따라서 이 다시 사의 정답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다시 오 번입니다. 대화를 듣고 여자 의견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화면을 멈추고 들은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이 글 이 다시 오의 소재는 원예를 통한 기초수학 학습입니다. 작년에 학생들과 원예를 했던 여자가 올해는 학생들의 수학에 도움이 되도록 원예를 이용할 생각이라고 하면서 원예를 통해 학생들이 계산하기와 측정하기 등의 기초적인 수학을 배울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자 의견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 번 원예 활동은 학생들이 기초 수학을 배우는 데 도움이 된다입니다. 따라서 이 다시 오의 정답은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다시 육 번입니다. 대화를 듣고 남자 의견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화면을 멈추고 들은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이글 이 다시 육의 소재는 숙면을 위한 적정 야간 실내 온도입니다. 밤에 잠을 잘 자지 못해서 낮에 피곤하다는 여자가 밤의 온도를 이십삼 도로 설정한다고 하자 남자는 최상의 수면을 위해서는 시원한 온도가 필요하다고 하면서 대부분의 의사는 가장 편안한 수면을 위해 실내 온도를 십오 도에서 십구 도 사이로 유지할 것을 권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남자 의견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 번 야간 실내 온도가 시원한 것이 숙면에 좋다입니다. 따라서 이 다시 육의 정답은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기한 내에 출석 인증을 완료해주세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Hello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원고등학교 영어 담당 지도교사 강성호 영어 선생님입니다. 수능특강 영어 듣기 오늘의 수업 진도는 제삼 강 관계입니다. 삼 다시 일 번입니다. 대화를 듣고 두 사람의 관계를 가장 잘 나타낸 것을 고르시오. 화면을 멈추고 들은 내용을 확인해보세요. 이글 삼 다시 일의 소재는 홈쇼핑에서의 과일 판매입니다. 여자는 자신의 과수원에서 재배한 사과를 가져왔고 남자는 그 사과를 시청자들에게 소개하고 판촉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두 사람의 관계를 가장 잘 나타낸 것은 이 번 쇼핑 호스트와 농부입니다. 따라서 삼 다시 일의 정답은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 다시 이 번입니다. 대화를 듣고 두 사람의 관계를 가장 잘 나타낸 것을 고르시오. 화면을 멈추고 들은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이글 삼 다시 이의 소재는 작가 초청입니다. 남자는 십 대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은 소설들을 썼으며 여자는 자신의 문학 수업 시간에 학생들이 남자의 소설을 읽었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두 사람의 관계를 가장 잘 나타낸 것은 이 번 교사와 소설가입니다. 따라서 삼 다시 이의 정답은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 다시 삼 번입니다. 대화를 듣고 두 사람의 관계를 가장 잘 나타낸 것을 고르시오. 화면을 멈추고 들은 내용을 확인해보세요. 이글 삼 다시 삼의 소재는 서점에서 책 찾기입니다. 남자가 오래된 넌픽션 책을 찾으면서 제목과 작가를 어렴풋이 기억하고 있다고 하자 여자가 시스템으로 해당 서적을 찾아주고 있으며 해당 서적을 확인한 후 현재 재고가 없으며 또한 절판되어 입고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두 사람의 관계를 가장 잘 나타낸 것은 일 번 고객과 서점 직원입니다. 따라서 삼 다시 삼의 정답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 다시 사 번입니다. 대화를 듣고 두 사람의 관계를 가장 잘 나타낸 것을 고르시오. 화면을 멈추고 들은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이글 삼 다시 사의 소재는 진료 접수하기입니다. 남자가 지난 며칠 동안 시야가 흐릿해서 왔다고 하자 여자는 이전에 병원에 방문한 적이 있는지 묻고서 남자의 이름과 휴대전화번호로 이전 진료 기록을 확인하며 닥터 스튜어트는 오늘 학회에 참석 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남자가 다른 의사의 진찰을 받겠다고 하자 여자가 잠시 앉아 대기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두 사람의 관계를 가장 잘 나타낸 것은 사 번 병원 접수 담당자와 환자입니다. 따라서 삼 다시 사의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 다시 오 번입니다. 대화를 듣고 두 사람의 관계를 가장 잘 나타낸 것을 고르시오. 화면을 멈추고 들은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이글 삼 다시 오의 소재는 호박 배달 부탁입니다. 남자는 내일 식당에서 호박 수프를 요리해야 하는데 호박을 주문하는 것을 깜빡해서 여자에게 전화를 걸어 내일 아침에 호박을 식당으로 배달해 줄 수 있는지 묻고 여자는 다른 식당에 식료품을 배달 가는 길에 들를 수 있다고 답하고 있으므로 두 사람의 관계를 가장 잘 나타낸 것은 사 번 식자재 판매업자와 요리사입니다. 따라서 삼 다시 오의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 다시 육 번입니다. 대화를 듣고 두 사람의 관계를 가장 잘 나타낸 것을 고르시오. 화면을 멈추고 들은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이글 삼 다시 육의 소재는 필라테스 용품 구매입니다. 남자는 성수기가 되어서 경기가 다시 회복되고 있다고 말하고 여자는 봄에 사람들이 운동을 더 많이 하고 더 많은 스포츠 용품을 산다고 하면서 자신도 그래서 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온라인 초급 필라테스 강좌에 등록했다고 하면서 용품을 사야 한다는 여자의 말에 남자는 필라테스를 위한 기본 용품을 보여주겠다고 말하고 있으므로 두 사람의 관계를 가장 잘 나타낸 것은 사 번 스포츠용품 판매원과 고객입니다. 따라서 삼 다시 육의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기한 내에 출석 인증을 완료해주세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Hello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원고등학교 영어 담당 지도교사 강성호 영어 선생님입니다. 수능특강 영어 듣기 오늘의 수업 진도는 제사 강 그림 내용 일치입니다.
사 다시 일 번입니다. 대화를 듣고 그림에서 대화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 화면을 멈추고 들은 내용을 확인해보세요. 이 글 사 다시 일의 소재는 도로안전 포스터입니다. 대화에서 포스터의 아랫부분에 있는 캡틴 훅은 동그란 교통표지판을 들고 있다고 했는데 그림에는 마름모꼴의 교통표지판을 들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림에서 대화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은 것은 사 번입니다. 따라서 이 사 다시 일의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사 다시 이 번입니다. 대화를 듣고 그림에서 대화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 화면을 멈추고 들은 내용을 확인해보세요. 이 글 사 다시 이의 소재는 아기방 꾸미기입니다. 대화에서 모빌은 별 모양이라고 했는데 그림에는 모빌이 둥근 모양입니다. 따라서 그림에서 대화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사 번입니다. 따라서 사 다시 이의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사 다시 삼 번입니다. 대화를 듣고 그림에서 대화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 화면을 멈추고 들은 내용을 확인해보세요. 이 글 사 다시 삼의 소재는 부엌 사진입니다. 부엌 사진을 보고 있는 여자가 컵 걸이에 매달려 있는 세 개의 컵이 마음에 든다고 했는데 그림에서는 두 개만 걸려 있으므로 그림에서 대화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은 것은 사 번입니다. 따라서 사 다시 삼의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사 다시 사 번입니다. 대화를 듣고 그림에서 대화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 화면을 멈추고 들은 내용을 확인해보세요. 이 글 사 다시 사의 소재는 학교 정원 가꾸기 수업입니다. 대화에서 여자가 그네 의자라고 말했는데 그림의 의자는 움직이지 않는 일반 벤치이므로 그림에서 대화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오 번입니다. 따라서 사 다시 사의 정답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사 다시 오 번입니다. 대화를 듣고 그림에서 대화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 화면을 멈추고 들은 내용을 확인해보세요. 이 글 사 다시 오의 소재는 연극 공연입니다. 대화에서 여자 배우가 무릎을 꿇고 있다고 말했는데 그림에서는 여자 배우가 다리를 꼬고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따라서 그림에서 대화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오 번입니다. 따라서 사 다시 오의 정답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사 다시 육 번입니다. 대화를 듣고 그림에서 대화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 화면을 멈추고 들은 내용을 확인해보세요. 이 글 사 다시 육의 소재는 조부모님의 과수원 방문입니다. 대화에서 개가 나비를 잡으려고 공중으로 뛰어오르고 있다고 했는데 그림에서는 바닥에 누워있으므로 그림에서 대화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사 번입니다. 따라서 사 다시 육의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기한 내에 출석 인증을 완료해주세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동영상의 저작권을 반드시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